안녕하세요. 리뷰빌TV 푸드안테나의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아입니다. 오늘 리뷰할 거는요, 호빵인데 꼬꼬호빵입니다. 매콤 닭강정, 매콤 닭강정. 예, 맛있어서 호호, 따뜻해서 호호. 예, 겨울 되면 괜히 이제 호빵 생각나고 막 그러잖아요. 단팥 호빵 뭐 이런 것들. 근데 얼마 전에 이제 출시한 삼립에서 나온 한국인의 소울푸드 치킨 매콤달콤 닭강정 소스와 부드러운 닭고기가 가득 넣어 소울 충만한, 예, 빵 먹고 닭 먹고 그레이트! 이거 <laughs> 6개 들어있더라고요. 예. 우리쌀 100% 함유되어 있고, 예, 매콤 닭강정, 뭐 소스 이런 것들로 해가지고 그릴 치킨, 치킨 파우더 이렇게 해가지고, 예, 540에 1266칼로리. 자, 그냥 호빵입니다. 호빵인데 좀 이색적으로 이제 좀, 예, 매콤하게 만든 그런 호빵이라고 하네요. 뭐 야채 호빵 같은 그런 느낌인데 천연 효모를 넣어가지고, 예, 이렇게 쫄깃하고, 예, 뭐 이런 부드러운 그런 식감이 매력적인 그런 맛이라고 하길래, 예, 한번 어떤 맛일까 궁금해가지고 구매한 꼬꼬빵입니다. 꼬꼬빵. 예, 보면은, 예, 밀가루 재료 보면, 예, 그릴 치킨, 예, 닭강정 소스, 뭐 쌀가루, 예, 국산 해가지고 나트륨 430mg 22%, 탄수화물 39g 12%, 당류 10g 10%, 지방 2.6에 5%, 포화지방 1.1에 7%, 콜레스테롤 5mg 2%, 단백질 8g 15% 이렇게 들어있어서, 네, 삼립호빵은 이렇게 먹으면 그레이트 한다. 이제 추억의 맛 찐솥이나 뭐 보온밥솥 초간단하게 이제 뭐 전자레인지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데워 먹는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. 예, 호빵이고 그러니까 6개 들어있어요. 이렇게 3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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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6개. 그래서 한번 어떤 맛인가 궁금하니까, 예, 한번 지대로 한번 쪄가지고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호빵 이렇게, 예, 잘 지금 한번 데워왔습니다. 그 조리법에 따라서. 자, 이렇게 호빵, 예, 호 이렇게 부어서 불어서 이렇게 먹는 호빵, 뭐 겉에나 이런 거는 기존에 먹는 호빵하고 뭐 다른 그건 없어요. 예, 그냥 따뜻하게 먹는다. 근데 이제 안에 내용물이, 예, 매콤 닭강정, 예, 소스가 이렇게 들어가 있으니까, 예, 과연 그 닭강정 소스가 어떤 맛인지 한국인의 입맛에 잘 맞는지 한번 이렇게 맛보기 위해서 한번 구매한, 예, 호호호빵. 자, 안에 한번 볼까요? 자, 가격만큼. 짠! 예, 약간 뭐 그냥 야채 호빵 그거 있잖아요. 안에 또 뭐 들어있는 그런 냄새하고 비슷한데, 아, 근데 그렇게 생각보다 꽉 차있진 않다. 예, 약간 실망스러운데. 그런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매콤해요. 짜긴 짜고 그 치킨 분말 페이스트 냄새가 확 들어오는 게, 고기도 약간 씹히는데 색다른 맛이라기보다 그냥 뭐라 그래야 되지? 보시면 순전히 이제 양념 맛으로 먹는, 그런 호빵이네. 양념 무슨 빵 있잖아, 이렇게 빵 같은 거 이렇게 해가지고 고추 잡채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이렇게 넣어서 먹는 그런 거 있잖아. 그런 맛이에요. 정확하게 그 맛은 이름 모르겠는데 한국인의 입맛에 뭐 이렇게 딱 맞는 그런 거보다는 닭강정 갈아서 먹는 듯한 그런 맛이 돼서 굉장히 짜요. 짭조름한 게 감칠맛이 있긴 한데, 근데 안에 고기는 좀 그게 뭐라 그래야 되지? 좀 씹히는 감이 있어서 그런 게, 호빵보다는 거의 만두에 가까운 그런 느낌이다. 이색적으로 좀 즐길 수 있는 그런 호빵? 기존의 호빵들은 좀 단맛 위주의 호빵? 해봐야 야채, 피자 호빵 뭐 이런 건데, 피자 호빵하고는 조금 또 다른 맛이 있어요. 요거는 요 나름대로의, 꼬꼬 호빵만의 가지고 있는 그런 느낌이 있고, 약간 건더기가 좀 더 살아있는, 뭐 이걸 지속적으로 계속 먹고 싶다 뭐 이런 건 아닌 거야. 자꾸 자꾸 먹고 싶은 뭐 그런 호빵 맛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냥 어쩌다가 한번, 좀 색다른 호빵 한번 느껴보고 싶다 생각하면 먹을 만한 뭐 그럴 때 맛보는 그런 호빵이고, 아무튼 뭐 여러분들이 직접, 맛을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꼬꼬호빵에도 거기 써있잖아. 그레이트! 그 정도지 슈퍼 그레이트 정도는 아니다. 맛이 슈퍼 그레이트는 아니고 애매하게 한 그레이트 맛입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직접 기회 되시면 꼬꼬호빵 삼립에서 나온 거 한번 맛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 리뷰 하겠고요. 맛있는 하루, 행복한 하루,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리뷰빌TV 푸드안테나의 비디오 찍는 아저씨 이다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레이트 하기에는 좀 맛이 애매하다.